저는 영어로 하는 명상 부스에서 일하고 있는 불교학과 대학원생 권예림입니다. 네, 진행 원하시는 분들 위해서 영어로 된 세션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매일 한 여섯 개 정도 되는 세션들을 삼십 분가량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어로는 익숙한 어떤 환경들이 있잖아요. 근데 다른 언어인 영어를 좀 쓰면은 한국인 분들도 조금 더 뭐랄까 일상에서 벗어난 느낌으로 명상을 즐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준비한 세션들 중에는 음, 뭐 미각이라든가 소리라든가 냄새 같은 것들로 진행되는 세션들도 있는데요. 소규모 세션인 만큼 그런 감각들을 좀 충분히 활용해서 느낄 수 있는 명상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브라이언 교수님은 선학과에서 지금 심리학이랑 명상에 대해서 가르치고 계신데요. 그래서 어, 심리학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어도 어, 대화하기 굉장히 좋으실 거고, 그리고 구체적인 명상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으셔도 되게 좋을 거고요. 그리고 세션이 끝나면 한 세션마다 어떤 느낌이었는지, 구체적으로 뭐 호흡이 어떻게 느껴졌는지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길게 상담하실 수 있을 거예요. 향초라든가 생민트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재료들을 활용해서 어, 자기 감각 하나에 중심 맞춰가지고 진행하는 명상이 있을 거고요. Compassion with Equanimity라는 명상이 있는데요. 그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면서 다른 사람을 돌보는, 예를 들어서 그게 자녀가 됐든 어, 뭐 반려동물이 됐든 어떤 다른 존재를 돌보는 데 있어서 자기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명상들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명상 자체는 언어가 별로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기회에 조금 더 음, 특별한 느낌으로 평소에 쓰던 언어를 벗어나서 일상에서 벗어난 느낌으로 명상을 즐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